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첨단소방 나필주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8년도에 시작을 했고 현재 전문공사 면허와 주식회사 첨단소방으로 상호를 변경하면서 지금은 8명의 인원을 가지고 있는 전문 소방업체입니다. 저희 회사의 영업 모티브는 소방 안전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 회사는 풍부한 기술력을 위해 8명의 직원들이 다 1년 이상 실무 경력이 있고 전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고요. 두 번째, 고객 만족을 위해서는 저희 회사는 소방법과 관련된 애로사항이나 기술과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 전화 상담이나 야간 비상 출동을 위하여 보다 나은 서비스를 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요 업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요 업무 내용은 첫째, 소방시설 점검업, 두 번째, 전문 소방시설 공사업, 세 번째, 소방시설 안전관리 업무 대행업, 네 번째, 소방시설 교육이 있습니다. 소방시설 점검은 크게 종합정밀 점검과 작동기능 점검이 있고요. 소방시설 안전관리 업무 대행은 안전관리 대행과 관련하여 유지 보수에 철저히 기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업무입니다. 전문 소방시설 공사업은 크게 신축과 유지보수가 있는데요. 유지보수는 고장, 장애, 불량, 미설치 등과 같은 문제점을 철저하고 꼼꼼하게 보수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 소방안전교육과 관련해서는 저희 회사는 소방안전교육사 자격을 가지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대상 건축물의 관계인의 요구가 있을 시 체계적이고 쉽고 그리고 실무 중심의 교육을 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목표는 현재 광주 전남에 있는 소방점검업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매출 규모나 직원 복지 측면에서 5위 안에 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실천 방안으로서 직원 관리 측면과 고객 관리 측면이 있는데요. 직원 관리 측면에서는 항상 가족 같은 분위기를 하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또 직원들에게 동기부여를 명확히 주기 위해서 자격 취득 수당이나 격려금, 상여금, 야유회, 그다음에 연월차 수당 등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고객 관리 측면에서는 고객님들의 믿음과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항상 발로 뛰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100% 만족할 수 있게끔 항상 준비하는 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